자, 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용주입니다. 지금 공무원 연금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한번 알아보고 있습니다. 국민연금들도 많이 가입하고 계시지만 공무원이나 또 공무원을 배우자로 두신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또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금박사 상담센터 1800-3624번 전화주시면 연금 전문가들이 여러분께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공무원 연금에 대해서 알려주실 전문가 신승식 센터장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공무원 연금과 국민연금의 차이점.
네.
일단 차이점 가장 큰 게 뭐냐면 공무원연금은 국민연금보다 일반적으로 많이 받잖아요.
그렇죠. 그렇게들 알고 실제로도 그렇고요. 네.
실제로 평균적으로 얼마 받는지 혹시 아세요?
네. 보통 이제 선생님들 같은 경우, 초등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 현재 평교사분이 약 300에서 한 340만 원 정도.
네. 네. 지금 현재 은퇴하신 분들이
네, 네. 그리고 관공서나 이런 구청에 계신 분들은 한 200에서 한 250만 원 정도.
네.
교수님이나 이런 정무직 공무원은 350에서 한 450, 500 이렇게 받으시죠.
네. 일단 국민연금하고 너무 차이 난다.
네. <laughs>
국민연금이 이제 발표를 보니까 물론 국민연금도 150만 원, 200만 원 받으신 분들이 늘어나고 있지만 실제 지금 현재 작년 기준으로인가 평균 수령액이 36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공무원연금이 1960년 제정돼서 그만큼 역사도 가장 오래됐고요.
네.
결정적으로는 국민연금보다 많이 내십니다.
네.
평소에 보험료를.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좀 많이 낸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국민연금이 보통 9% 내거든요.
네.
공무원연금은 얼마 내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9%인데 본인이 4.5%를 내고 회사가 4.5를 내서 합 9%가 되는 거죠.
회사가 네. 그렇죠. 국민연금은
공무원연금은 정확히 2배. 본인이 9%를 내고요. 네, 나라가 9%를 내서 18%.
아,
두 배가 적립이 되는 거죠.
많이, 많이 떼어가네요.
네, 그만큼 많이 내시는 겁니다.
그러면 300만 원 월급 받으신 분들이 3, 9, 27.
네.
27만 원 월급에서 뛰어가는 거예요.
강제로 뛰는 겁니다.
강제로.
네.
내는 금액은 상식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국민연금보다는 훨씬 더 많이.
네, 두 배니까 그만큼 많이 강제로 내시게 되는 거죠.
납입 기간은 어느 정도예요?
납입 기간은 과거에는 33년 동안밖에 못 내는데 현재 바뀐 법으로는 36년 동안 낼 수 있습니다.
네. 36년? 네, 33년도 사실 짧은 기간 아니잖아요.
네, 최대. 네.
국민연금은 보통 10년 이상 내면 연금으로 받지만 직장 생활을 꾸준히 하신 분들이 정말 20, 30년 내는 거고, 그렇지 않은 대부분들은 정말 10년, 20년 채우기 쉽지 않은데 훨씬 더 많은.
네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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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무원분들은 이제 신분 보장이 되시다 보니까 그만큼 오랜 기간을 낼 수 있는 게 가장 큰 비결이겠죠.
네.
즉, 강제로 많은 돈을 길게 적립한 그 결과로 많은 연금을 받으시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연금 받으신 분들이 좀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시지만 그분들이 결국은 33년 이상 불입을 하신 분들이네요.
네. 그렇죠. 네네.
월급의 9%를.
네네.
적지 않겠네요.
네네.
또 하나 차이점이 있는 게 뭐냐면, 그 국민연금은 내다 안 내다를 할 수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직장인 있으신 분들은 내셔야 되겠지만 중간에 내가 회사를 그만둔다거나 혹은 뭐 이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납부 예외 처리도 가능하고 적용 제외도 가능해가지고 중간에 안 내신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네. 네. 네네. 네네.
예. 근데 공무원연금은 어때요? 중간에 안 낼 수 있어요?
공무원연금도 실제로 안 낼 수 있는 규정이 몇 개 있는데요.
네.
사실상 거의 좀 보기 드물고 공무원직을 잃어버리지 않는 이상 예를 들면 휴직했다가 복직하면 급여에서 바로 밀린 연금액이 나가버리거든요.
네. 그게 무슨 얘기? 휴직을 해서 내가 1년 동안 휴직을 했어요.
네, 복직을 하게 되면 네, 안 내는데 복직을 하게 되면 그동안 못 냈던 연금을 다 다시 급여에서 차감하게 됩니다.
휴직하는 기간 동안 일단 안 내죠. 더블로?
네, 네.
그러면 한 달도 건너뛸 수는 없는 거네?
네네. 사실상 완전 강제 납입이라 보시면 됩니다.
국민연금보다 훨씬 빡세.
네네. 그만큼, 그러니까 어떻게 해볼 수 없이 무조건 연금을 내시게 되는 거죠.
네. 아, 일단 내는 금액도 많고, 기간도 길고, 빼먹을 수도 없고, 중간에 혹시 인출할 수도 있나요?
네. 길게 내시고, 강제로 내시고, 네. 대출만 가능하시고 인출은 안 됩니다.
인출은 안 되고.
네.
퇴직금 같은 경우는 중간 정산도 가능한데, 그게 안 되네요.
네. 네네.
완전 강제네.
네.
이렇기 때문에 결국 연금 수령액이 높은 것이다.
네.
근데 공무원연금은 그러면 연금 받는 방법은 그냥 국민연금하고 똑같은가요?
네. 조금 다른 게 연금 받으실 수 있는 건 똑같지만 연금을 모조리 일시금으로 받으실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또 하나는 연금과 일시금의 비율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반드시 종신연금형으로만 받아야 되고, 일시금 받는 경우는 10년을 못 채운 경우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공무원연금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연금, 일시금 두 가지를 적절히 믹스하는 방법.
누구에게나, 네, 믹스해서 일시금 받았다가 폐가망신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laughs> 그랬는데,
네. 네, 뭐 사기당하시는 분도 많고 날리시는 분도 많아요.
네.
요즘은 거의 다 연금을 수령하시는 분위기시죠.
근데 지난번 방송 말씀하셨듯이 연금을 이렇게 일시금을 받는 것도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유리한 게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쵸. 자기 유족연금이라든지 아니면은 세금이나 건강보험료의 부담 때문에 연금의 일부를 낮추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럴 경우에는 연금이 예를 들면 300이면 300을 다 받지 않고 200이나 150만 원만 연금으로 수령하고 남은 부분에 대해서는 일시금으로 받는 방법이 공무원 연금은 가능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비율을 조정할 수 있다.
맞습니다.
연금 받는 게 무조건 좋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일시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국민연금은 안 되는데 공무원연금은 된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알아봤던 것 같은데, 국민연금은 소득이 있으면 감액됩니다.
네, 맞습니다.
일정 뭐 월 평균 기준으로 한 250만 원 정도가 있으면 감액되는데, 네, 감액되죠.
네. 네. 근로나 사업소득이 있으면 비율에 따라서 최대 50%까지 공제될 수 있습니다.
그건 공무원연금도 마찬가지죠.
맞습니다.
예, 차이점이 좀 있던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딱 5년 동안만 소득이 있으면 감액되고, 5년 이후에는 소득이 있어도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다 지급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공무원연금은
그 조건이 변경되지 않는 이상 계속적으로 지급 정지가 됩니다.
평생 지급정지가 된다.
네네.
소득이 있으면 연금 받는 금액이 줄어들 수 있는 것이 평생 간다는 거죠.
네네. 네네.
자, 그러면 공무원연금이나 국민연금이나 받다가 돌아가시면 유족연금이 지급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받다가 죽으면 일정한 금액을 유족에게 지급하는 거죠.
네.
보통 국민연금은 그 받던 금액이 한 60%를 유족에게 지급하거든요.
네. 네.
공무원연금도 큰 차이는 없나요?
공무원연금도 마찬가지로 60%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지급합니다.
유족연금으로.
그런데 그건 기본적으로 같은 것 같은데 지급하려고 보니까 그 유족이 같은 공무원이야.
네.
혹은 같은 국민연금이야.
네. 네.
그러면 중복 지급이 안 되잖아요.
네네.
그건 공무원연금도 마찬가지죠.
네네.
그래서 중복 지급이 안 되기 때문에 실제로 어떻게 받냐면 중복 지급이 되는 경우에는 유족연금의 30%가 지급이 되거든요.
네네.
국민연금은.
네.
공무원연금은 어떤가요?
공무원연금은 그러니까 공무원연금뿐만 아니라 직역연금이라고 해서 공무원 사학연금, 그다음에 군인연금, 별정우체국 연금을 수령하시는 분이 같은 배우자면 유족연금의 절반, 그러니까 원래 연금의 30%가 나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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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연금은 유족연금의 30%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0만 원 받던 분이 돌아가셔서 10만 원인데 중복 수령이 안 되니까 중복 본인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경우에는 60만 원에 30%인 6, 3, 18, 18만 원이 나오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근데 공무원연금은 그렇지 않고
60만 원의 절반인 30만 원이 나오게.
받던 연금의 30%가 나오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공무원 유족연금이 조금 더 중복 지급에 유리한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어쨌든 공무원연금 유리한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공무원연금은 또 연금도 있지만 또 공무원분들은 퇴직금도 있잖아요.
네, 많은 분들이 이거를 의외로 모르시던데요.
네.
그러니까 아주 상식적으로는 직장인분들도 국민연금을 받으시지만 근무하는 직장에서 퇴직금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퇴직금을 요즘은 뭐 일시금으로 안 주고 퇴직연금 형태로 수령하긴 하지만 엄연히 퇴직금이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 공무원분들도 엄연히 퇴직인데 연금만 있는 게 아니라 퇴직금이 있어야겠죠.
네네네. 네. 있어야 되겠네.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일시금으로 퇴직금 정도 나오는 게 있고요.
네. 네.
이거를 퇴직수당이라고 부릅니다.
아, 퇴직수당.
예, 이거는 국가가 세금으로 주는 거예요.
그게 연금을 보통 퇴직연금이라고 하는데 그거하고 다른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연금도 받고 일정한 금액의 일시금도 퇴직 시에 받으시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연금도 받고 퇴직수당도 받고 뭔가 좀 더 많은 혜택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사실 국민연금하고 비교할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 퇴직수당은 별도로 퇴직금과 비슷한 성격이 있는 거니까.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자, 지금까지 공무원하고 국민연금을 차이점을 알아봤는데 뭐 객관적으로 봐도 공무원연금이 조금 더 유리한 것 같고 더 많이 받으시긴 하지만 반대로 납입이라든가 납입 금액이라든가 전반적에서 좀 강제성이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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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어쨌든 다들 이렇게 공무원 되게 부러워하시잖아요. 연금 이런 것 때문에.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죠? 그리고 공무원 안 되면은 또 막 실의에 빠지고.
네.
그래서 공무원 연금을 다 부러워하시는데 이 연금 부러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그 뭐 공무원이란 직업 중에 특히 안정된 연금이 부러운 분이 많으신데요.
네. 네.
저는 그런 분들한테 공무원이 될 수는 없으니까 얼마든지 충분히 공무원이 안 돼도 나만의 공무원 연금을 만들 수 있다.
네. 네. 네.
그건 별도가 아니라 원래 국민연금은 급여의 4.5%를 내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공무원은 그만큼 두 배를 내니까 내가 스스로 남은 4.5%를 다양한 금융상품을 좀 활용해서 공무원 연금처럼 강제로 급여가 나오면 아예 강제적으로 시스템을 만들어서 적립해 나간다면 사실은 공무원 연금 부럽지 않게 자기만의 공무원 연금을 충분히 만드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강제로. 네. 네. 부러워만 하지 말고 또 그들이 하던 걸 나도 똑같이 따라하면 된다.
네, 네, 그쵸. 나라가 강제를 해주지 않으면 스스로 강제로 자기 시스템을 만들어 버리면 아마 공무원 연금보다 훨씬 더 훌륭한 연금 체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 제가 그거 보면서 많이 느꼈어요. 공무원연금이나 국민연금은 강제로 뛰어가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내가 500만 원 월급 받는데 예를 들면 50만 원 뛰어갔다. 그럼 450 받는다.
네, 네,
그러면 일반적으로 공무원분들은 450이 자기 월급이라고 생각하지 500 받는데 50을 뛰어갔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연금 준비하면서 500만 원 받아가지고 50만 원 개인연금을 가입하면 50만 원이 내가 월급은 500인데 50만 원 개인연금 냈기 때문에 아깝다고 생각하거나 소득이 줄었다고 생각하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사고방식을 바꿨을 때 기본적으로 그때 더 행복한 노후 준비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공무원연금과 국민연금의 차이점을 알아봤는데요. 특히 국민연금 가입하시는 분들 꾸준하게 불입하셔서 노후 준비의 기본 수단으로 준비하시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을 보시면서 또 여러 가지 궁금증이 생기셨을 거고 또 상담이 필요하신 분도 많이 있으실 텐데 이렇게 연금 전반에 걸쳐서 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금박사 상담센터 1800-3624번 전화 주시면 연금 전문가들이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유도 좀 해주시고요.
네,
네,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